무리한 기소로 쓴 변호사 비용, 법적 근거는 무엇인가? 무리한 기소로 인해 발생한 변호사 비용은 국가배상법 및 공무원의 불법행위 책임에 근거해 청구가 가능합니다. 현실적으로는 먼저 무리한 기소가 객관적 명백히 부당했음을 입증해야 하며 재판 기록, 검찰 경찰 문서, 변호사 비용 내역 등을 증거로 확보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전략적으로는 국가배상 청구 소송을 통해 손해 발생 사실과 비용 지출의 직접적 연관성을 입증해야 하며 이 과정에서 변호사의 전문적 조력은 필수적입니다. 또한 소송 전 사전 협의, 청구서 작성, 증빙자료 정리 등 절차적 요건을 철저히 준비해야 성공 가능성을 높일 수 있으며 불필요한 비용과 시간을 최소화하면서 청구 범위를 명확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법원은 통상 공무원의 과실 부당행위 여부, 비용의 합리성, 사건의 성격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하므로 전문적 자문과 전략적 접근이 필수적입니다.